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손길에 저희를 맡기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품에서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오늘을 충실하게 살도록 인도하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저희를 붙잡아 주사 영혼이 활기 넘치게 하옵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대해 주셔서 저희가 대하는 사람에게도 긍휼이 전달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지혜로 저희를 인도하사 말에 부드러움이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치유가 있게 하사 육체의 연약함이 주님의 은혜를 힘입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 생명이 주님을 향해 한 발자국 나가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 마음이 주의 마음을 헤아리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 생각이 주님의 뜻을 숙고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소망을 얻게 하시고 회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생명의 손길을 공급받게 하여 주시어서 다시 일어나게 하소서. 힘차게 출발하게 하소서. 낙심하지 않게 하소서. 영적으로 무뎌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하며 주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약물이 들어가고 치유받고 또 여러 가지 재활훈련하고 의사를 만날 때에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는 한 날 되게 하옵소서. 옆에서 병간호하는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도와주옵소서. 주의 평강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믿음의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이 어려운 시간들을 잘 이겨낼 뿐만 아니라 모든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는 삶의 터전의 안정도 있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오늘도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녀들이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밝고 활기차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소서. 영적으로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힘있게 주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예수님, 오직 예수님이 어린 영혼의 주인 되어 주시어서 평생 주님 떠나지 않는 복이 있게 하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공부할 때 열정 있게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집중하게 하시고 시험 앞두고 또 진학을 앞두고 또 여러 가지 국가고시를 앞두고 열심히 준비해 갈 때에 하나님 하나하나 순족하게 잘 진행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되는 학업의 시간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꿈이 저들의 영혼 속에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장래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도우소서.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활기차게 하시고 문이 열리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좋은 만남도 그리고 직장도 인생의 여러 가지 고민도 잘 해결될 뿐만 아니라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삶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해외에 있는 자녀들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할 때 하나하나 순족하게 잘 인도함 받게 하심에 맡겨진 역할을 통하여서 주변 사람들에게 있는 곳에서 빛과 소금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저희 나라의 교육이 더욱더 안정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되는 교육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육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저희 나라의 교육계가 더욱더 인재를 양성하고 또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희망을 주는 교육이 되게 하시고 주신 재능을 가지고 마음껏 쓰임받는 그러한 교육이 있게 하여 주셔서 이 교육을 통하여서 우리 대한민국이 더욱더 굳건히 세워지게 하시고 일선에서 가르치시는 분들 또 배우는 학생들 모두가 서로 아껴주며 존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귀한 교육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을 더욱더 환히 비춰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육계가 우뚝 세워지도록 인도하옵소서. 저희 성도들의 일터를 오늘도 붙잡아 주옵소서. 일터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아름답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되는 일터, 하나님의 기쁨이 일어나는 일터, 하나님의 소망이 있는 일터, 준비된 모든 일들이 하나하나 잘 순족하게 진행되어서 열매가 맺히는 일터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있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한 주간을 활짝 열어 제칠 때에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공급받게 하여 주셔서 이번 한 주간도 맡겨진 역할들을 잘 감당하는 모든 일터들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거래와 투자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도우셔서 좋은 거래와 투자가 계속 이어지게 하시고 시작된 것은 잘 마무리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 나라에 함께 꿈을 꾸는 교류가 계속 이어지게 하옵소서.
추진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순족하게 발자국을 인도하여 주심에 귀한 열매가 맺혀지게 하시고, 특별히 중요한 일정들이 있는 것 주님께서 아시오니 그 일정들 가운데 섬세하게 인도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되는 모든 이 일들 추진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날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출타하는 성도 또 출타하신 성도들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맡겨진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껏 드리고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우리 출타하신 성도들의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나게 하시고 또 소임들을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시간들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성도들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선한 인도함을 받게 하시고 흔들림 없이 맡겨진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8장 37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8장 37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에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아멘. 쇼핑하듯이 병원에 너무 자주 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아픈데 병원에 가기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들 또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병을 키워서 가족이나 사회적으로 많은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국가는 태어난 해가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기초적인 검사를 매년 무료로 해줄 테니까 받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좋은 제도인 동시에 사람들이 병원에 가기 싫어하는 마음도 엿볼 수 있는 제도이기도 합니다. 사회심리학자들은 사람들이 병원에 가기 싫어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자기 육체에 문제가 생겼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내 육체에 뭐가 어려움이 생겼는데 이것을 좀 더 맞닥뜨리지 못하고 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 이것을 중요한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확실히 사람들은 자기에게 문제가 생겼다라는 이 말을 참 듣기 싫어합니다. 그것이 분명합니다. 본문은 솔로몬이 아주 솔직하게 우리의 마음을 대변해 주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장면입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한 후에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내용인데, 보통 성전 봉헌 기도, 또 성전에서의 낙헌제 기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솔로몬은 37절에서 재앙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재앙이라는 단어는 우리를 굉장히 부담스럽게 만드는 표현입니다. 인간을 두려워하게 하는 표현입니다. 오래전부터 재앙은 사람들을 괴롭혔고 부르짖게 했고 또 인간의 한계를 처절하게 느끼게 했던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이 재앙을 아주 정직하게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재앙의 내용으로 기근, 전염병, 곡식이 시드는 것, 깜부기가 나는 것, 메뚜기나 황충, 황충이라는 것은 독한 벌레입니다. 독성이 가득한 벌레입니다. 그런 벌레가 나는 것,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는 것, 질병 등을 지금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개인도 힘들게 만들지만 공동체 또 국가의 위기에 해당하는 재앙들입니다. 특히 곡식이 시드는 것, 땅부기, 그러니까 검은 곰팡이입니다. 이 검은 곰팡이가 나는 것, 질병 등은 우리가 겉에 보기에는 그냥 작은 재앙 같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인간과 환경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큽니다. 검은 곰팡이, 곧 깜부기 균이 한번 퍼지면요, 그 땅에서는 오랜 기간 다시 농사를 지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요즘은 그것을 소독한다 그래서 좀 빨리 회복이 가능한데, 과거에는 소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한번 검은 곰팡이가 핀 그러한 토지에서는 오랫동안 그 땅을 황폐하게 놔두게 되었습니다. 질병도 그렇습니다. 질병의 역사를 보면 참 우리 인간들의 마음을 또 삶의 환경들을 많이 힘들게 했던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14세기에 아시아와 유럽 전역에 영향을 주었던 질병, 페스트라고 합니다. 이 페스트가 당시 유럽 인구의 25% 넘게 모두 세상을 떠나게 만들었습니다. 이 병이 얼마나 무서웠으면 이름을 흑사병, 곧 검은 죽음이라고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아직 우리 사회에서도 끝나지 않은 질병이 있는데 바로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정말 우리 시대에 생각하고 싶지 않은 그러한 재앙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솔로몬 시대에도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재앙들이 생겼을 때 백성들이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도움의 손길을 베푸시기를 솔로몬이 왕으로서, 지도자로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38절에서 이러한 물리적인 재앙보다 더 심각하게, 더 진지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재앙이 있습니다. 마음의 재앙입니다. 이 마음의 재앙이 심각한 이유는 사람들을 황폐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냥 주변 환경 일정 기간 동안에 어렵게 만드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이 마음의 재앙이 들어오면 그 사람을 평생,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사람 옆에 있는 주변 사람들, 가족, 또 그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모두 어렵고 고통스럽게 만들기 때문에 이 마음의 재앙을 아주 진지하게 하나님께 없애게 해달라고 그렇게 솔로몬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 영혼에 있는 이 재앙의 씨앗은 사탄이 뿌려놓은 것이고, 이 씨앗이 안착이 되면, 우리 안에 잘 싹이 트게 되면 그때부터 어두운 영은 우리를 자기 마음대로 휘젓고 다닙니다. 사탄은 직접 하나님의 자녀를 건들지 못합니다. 성경에 따르면 사탄은 절대 하나님의 자녀를 직접 건들지 못합니다. 대신에 우리 영혼에 재앙의 씨앗을 뿌려놓고 이 씨앗이 잘 안착이 되면 그때부터 우리를 막 휘젓고 우리를 잘못되게 이끌게 됩니다. 성경에서 이런 사실을 몇 번 보여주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탄이 베드로에게 배신이라는 씨앗을 뿌려놨습니다. 그때부터 그가 그 베드로를 휘젓고 다니면서 결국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됩니다.
또 가룟 유다에게는 탐욕이라는 씨앗을 뿌려놓았습니다. 결국 유다는 예수님을 돈 받고 팔게 됩니다. 그리고 사탄은 그의 영혼을 완전히 멸망시켰습니다. 인간의 모든 문제는 우리 영혼 안에 있는, 우리 영혼에 자리 잡고 있는 재앙의 씨앗입니다. 재앙의 씨앗은 재앙의 열매를 반드시 낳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자연의 재앙, 이 자연의 재앙보다 우리 인간 내부에 있는, 영혼 속에 있는 재앙이 더 무섭다는 사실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영혼의 재앙이 들어오면 정말 우리는 죽은 영혼으로 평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 영혼의 재앙이 무서운 또 하나의 이유는 좀처럼 발견되지가 않습니다. 마음의 재앙은요, 심리 기법이나 의료 장비로 잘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 본성 아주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잘 발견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쫙 지나면 점점점 커져서 결과가 그때서야 나타납니다. 이 재앙의 씨앗이 커져서 발견됐을 때는 이미 너무 커진 상태라 쉽게 도려낼 수가 없습니다. 겉으로는 일정 기간 굉장히 평화롭습니다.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확 퍼져가지고 그의 인생이 총체적인 난국으로 빠지게 됩니다. 마치 나병균과 같습니다. 나병균의 원인이 세균 감염입니다. 한 사람이 잘 생활하다가 갑자기 5년, 10년 있다가 자기 몸에 이상한 점이 발견이 되는 겁니다. 몸에 이렇게 손등이나 또는 등에 뭐가 이상한 게 나오는 겁니다. 근데 안 낫는 겁니다. 몇 달이 지나도 안 낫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나병인 겁니다. 그리고 그때 나병이 발견됐을 때는 치료가 쉽지가 않습니다. 시간이 훨씬 더 오래 소요가 되어서 정말 그 생활 자체가 굉장히 피폐해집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 나병이 가장 무서운 병이었습니다. 잘 생활하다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나병이 딱 발견이 되면요, 그날 그는 가족과 모든 삶의 자리에서 완전히 격리가 되어서 생이별하면서 오랜 기간 혼자 생활해야 했습니다. 이 일을 만났을 때 그 당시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고 당황해 했을까 우리는 잘 헤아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주 재앙의 씨앗이 내 마음에 있는지 스스로 살펴야 합니다. 재앙의 씨앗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다양합니다.
욕정, 무분별, 무절제, 자만, 권력욕, 교만, 정말 수도 없이 많은 형태로 우리 안에 그 재앙의 씨앗이 뿌려집니다. 이 재앙의 핵심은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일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어떤 말씀과 삶에 반대되는 일입니다. 모습은 다양하게 나타나지만 그 안에 핵심은 바로 하나님의 반대편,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친 것과 반대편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약 재앙의 씨앗이 있는 것을 확인하면 내 안에 재앙의 씨앗이 들어왔구나, 빨리 빨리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건강한 영혼으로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솔로몬이 오늘 성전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에 재앙의 그러한 씨앗이 뿌려졌다는 사실을 스스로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저희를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우리 후손, 후배들에게도 그런 기도가 필요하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재앙의 씨앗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진리의 불이 오셔서 우리의 영혼 구석구석을 태워주셔야 합니다. 물 같은 성령께서 임하셔서 우리를 온전히 씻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치유가 간절하게 필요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혼 안에 들어와 있는 이 재앙의 씨앗을 깨끗이 없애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의 재앙의 씨앗을 하나하나씩 제거해 주시고 태워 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으로 다시 설 수 있다. 오늘 솔로몬이 분명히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면서 재앙의 씨앗을 제거하는 생활이 계속 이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본성에는 재앙의 씨앗이 받아들이기 아주 좋은 토양이 있습니다. 사탄이 뿌려놓으면 그걸 잘 받아들이는 그러한 잘못된 죄성들이 있습니다. 그때 내 스스로가 아, 이게 지금 재앙의 씨앗이구나, 빨리 깨닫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제거해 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때 우리는 형통한 삶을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하나 원치 않는 재앙의 씨앗들이 우리의 영혼 속에 들어올 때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기도하면서 이 씨앗들을 다 태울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모습대로 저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매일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들 안에 있는 재앙의 씨앗을 오늘도 깨끗이 씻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